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합니다. 새마을문고 철원군지부는 지난 삼십일 일 스물일곱 가족이 참여한 가운데 갈말읍 사무소 대강당에서 이천십구 년 제삼 회 우리는 문화 가족문화 골든벨을 울려라 가족 퀴즈대회를 개최했습니다. 이번 가족 퀴즈대회는 관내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부모와 아이가 한 팀을 이뤄 추천도서인 우주로 가는 계단과 철원 문화원 홈페이지 자료에서 철원의 역사에 대한 문제에 대해 출제했습니다. 시상은 골든벨 가족 한 팀, 실버벨 가족 두 팀, 장려상 가족 열 팀을 선발하였고 모든 참석자에게는 소정의 기념품이 전달됐습니다. 이경윤 회장은 이번 행사를 통해 가족의 화합을 도모하고 독서 및 독후 표현 활동으로 사고력과 창의력을 배양하는 좋은 계기가 되길 바란다며 다음 행사에는 많은 가족이 참여해 철원의 독서 문화 생활이 확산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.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.